도착하니까 10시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요?
예.
죄송한데요. 앞으로 좀 앉으세요. 네. 저희 지금 날씨가 추우니까요. 일단 오늘 그 고객 패널 산행을 저희들이 2시간 정도만 산행을 하고 비가 온 다음이라 굉장히 미끄러워요. 화이팅! 찍겠습니다. 자, 네, 찍으세요. 자.
돌고 도는 지구야 빙글빙글 돌아라. 네가 돌면 돌수록 이 세상이 변한다. 돌고 도는 지구야 힘들어도 돌아라. 밤낮 없이 일하는 일꾼들이 있단다. 지구촌의 좌된자 국경 없는 세상이다. 서로 다른 문화도 함께하면 배운다. 희로애락 벗을 삼아 개미처럼 일하자. 가자 가자 나가자 지구촌이 부른다. 백만 대군 왔으면 백만 대군 나가자. 머리 좋은 일꾼은 코리아에 다 있다. 이 세상을 우리가 바꿔보자 바꿔봐. 지구촌의 좌된자 국경 없는 세상이다. 서로 다른 문화도 함께하면 배운다. 넓고 넓은 세상으로 가자 가자 나가자.
소주인 줄 알고 딱 보고 같은 게 아니에요. 맹물인 거야 이게.
정치성 발언 빼시고.
겨울이 오는 문턱에 우리 고객분들과 이렇게 삼성산에 왔습니다. 우리 고객 한 분 한 분이 금년 마무리 잘 하시기를 바라고, 우리 공단이 금년 한 해 동안 고객과 국민으로부터 사랑 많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산업인력공단 화이팅!
아, 네, 오늘 저희들이 그 관악산에서 고객패널 상계분들하고 이렇게 열린 간담회 있는데요.
네.
정말로 너무 감사합니다. 그죠? 유대리님?
저희 너무 패널들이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한 60명 오셨는데요.
네. 네.
정말 성공적인 것 같아요.
네.
근데 172명 다 모시고 싶어요.
네.
네. 다음에 또 패널분들 커뮤니티 올리면 모두 참석하길 바래요.
네. 네.
I love you so much.
I love you. Bye bye. 홍태찬 아버지.
Thank you.
여보시오 사람들아, 여기가 인월 장터가 맞소. 전라도인지 경상도인지 도대체 헷갈려 모르겠어. 일단 한번 구경부터 해야겠소. 마술쇼도 신기하고 판소리도 구성지고 엿장수의 가위 장단마저 신명나는데 인월장터 막걸리가 허벌나게 날 유혹하네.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다. 얼씨구 절씨구 인월장 만세.